SK이노베이션은 십육일호 주총에서 배터리 사업 물적 분할 우려로 주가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은 주주가치 훼손 우려가 있어 물적 분할안에 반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의 주가는 십오일 삼 점 일삼 퍼센트 내린 이십사만 팔천 원의 장을 마감했습니다. 거래량은 전날보다 사십 퍼센트 늘었습니다. 이날 주가는 일월 사일에 이십삼만 천 원보다 칠 퍼센트 오른 수준입니다. SK이노베이션이 배터리 사업을 물적 분할하면 신설법인의 지분 백 퍼센트를 갖게 됩니다. 대신경제연구소도 주주가치 훼손을 우려했고 경제개혁연대는 이에스지 경영과 상반된다고 지적했습니다. 투자주체별로는 개인은 십일만 오천 주, 기관은 이만 오천 주를 각각 사들였습니다. 외국인은 십사만 육천 주를 팔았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소액주주 비중이 이십칠 퍼센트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